쪽이죠? 오른쪽이죠? 위죠? 위죠? 죽었죠? <laughs> 죽었죠?
야,
자, 아래로 가고 위로 가고 아래 위.
뭐야, 왜 안 가죠?
<laughs> 개 잘해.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뭐해?
보물, 보물, 보물! 내 거죠? 이게죠?
야, 쓰레기 새끼.
맞죠? 어.
아니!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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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미친 새끼야! 이 악물고 개저격하네?
선생님.
아, 파이널 퓨전을 승인한다! 아, 쌤새끼!
이 쌍놈 새끼가.
어. 아,
<laughs>
no.
따라다라따
아래로 가자, 아래로.
따라다라따따.
<laughs> 야, 너 황금상자랑 개멀어짐 수고.
어?
응, 넌 애초에 멀리 있음. 수고.
야.
아, 황금 상자 찾는 거였지? 뭐냐 이번에? 어, 칼 던지기다.
떨어지는 물건을 맞추래.
동그라미 쳐져 있는 건 뭐지?
저기 오면.
아, 스페이스바네. 뭐야. 와, 개어려운데?
나 점수 왜 이래?
감자 맞추? 감자 맞추?
아, 오케이. 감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존나 못해.
오케이.
감 잡자마자 빵점.
오케이.
아니 뭐야.
오케이. 됐고요. 아, 뭔 소리야, 이거?
아, 에일리언 닥쳐, 씨.
<laughs> 1등이죠?
1등 난데요?
아!
개 못하죠?
와, 가지다.
가지죠? 내 뒤에 김똘복 있나?
아니, 핑맨님, 근데 저 솔직히 여기서 이거 더 당하면은, 에?
맵을 볼까요?
나 진짜 늪지대 혐오증 생길지도 모른다, 진짜로.
가지가 잠깐만.
똘복이 길을.
가지가 저기까지 갈 수가 있을까?
야, 똘복이 겁나 가까워, 황금상자.
아, 형한테 안 가지.
내가 거야.
아, 믿고 있었지, 이 새끼야.
썼는데? 썼는데요?
그래도 너는 이상하다. 루트가 이상해.
제발, 제발 다 알아. 제발 다 알아.
뭐가 오는데?
아, 까비!
아!
아, 개까비. 아, 형 웃길라고 한 거 알지?
악마 같은 새끼.
한 바퀴 더 돌아야 돼, 핑맨이.
응?
이건 뭐지? 어?
<laughs>
뭐야? 너?
아!
어?
아, 이거 부딪히면 죽이나 보다.
반사 데미지인가?
회복했죠?
와, 뭐야. 와, 개재밌겠다.
그니까요.
어, 이거 재밌겠다.
와, 생긴 거 봐.
<laughs> 눈덩이 안에 박혀있는 거네, 사람이.
아우, 씨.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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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야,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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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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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뭐야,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점점 커지나 시간 지나.
아, 아, 어?
<laughs>
뭐하냐, 너네?
아우, 아우, 아우.
저 새끼 보내!
무빙? 무빙? <laughs> 뭔 소리야?
갑자기 누가 불렀어?
게임에서 이미지 다 대다 팔았네 그냥.
<laughs>
아, 목 아파.
나 그냥 선인장임. 나 그냥 선인장임. 어? 방어죠? <laughs> 아, 병신!
선인장으로 방어했다.
우와, 선인장 방어되는 거였어?
선인장 방어구야. 방어 함도.
나와야 돼. 뭐야?
와, 역겨운 거 봐. 와, 개역겹네.
응, 꼬우면 아이템 먹든가.
와.
역겹다 극찬이죠. 감사합니다. ありが とう.
아, 겁나.
ありがとう. 난 먹으러 가야지.
아씨, 아씨.
씨!
아, 나이스, 벗겼다.
아, 벗겨졌죠? 벗겨졌죠?
벗었.
맵을 한번.
아니 어떻게 이렇게 운이 없을 수가 있느냐고!
맵을 한번 쓱 볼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칸이네. 뒤졌다, 이씨야.
했다.
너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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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너무 똑같은 사람만 공격하면 개노잼이야 진짜 이거. 어? 너무
응, 꿀잼이야?
잠깐만. 아니 우리
어디가?
나 진짜.
저기 있고요.
잘한다잉?
너보라, 말로 할까?
당연하지.
꺼져, 이 새끼야.
근접 공격, 근접 공격.
야, 뭘 봐, 이 새끼야.
잠깐만요. 형, 이거 꽤 원거리 공격인 것 같은데요, 형?
우와.
원거리 공격이야? 꺼져.
아이씨!
<laughs> 둘 같이 있어.
하이.
에이.
자, 가볼까요?
여기서 다 만나네 너보라.
가볼까요?
죽이고 싶게.
가지마.
골로 간다는 뜻이었구나. 어딨어?
찾지 마, 이 새끼야.
제일 가까워.
제발 포탈만 안 나오게 해주세요. 제발. 제발. <laughs> 선생님?
너 피가 24다. 좀 있으면 뒤지겠다.
선생님? 선생님?
뒤져야겠지?
선생님?
핑맨의 직사 쇼쇼쇼! 아, 맛있고요.
아까비? 아, 초반에 너무 실수했다.
아!
와, 샷건이다. 이걸로 누구 머리 뚫고 싶다.
네 얼굴 뚫자.
응?
<laughs>
자살용이었나?
이게 꽤 멀던데.
상작강 해보자. 너보라 상작강.
이게 꽤 멀던데.
왜, 벽 통과 되냐, 저거?
딱 쏴보면 되지.
여기쯤인데.
거기야. 지금 딱 거기야.
도둔! 도리벽 새끼야!
아, 벽 통과 안 되네.
아.
아, 이게 안 맞네.
내 쪽 길이야. 좋아.
샷건이 있네요.
그니까 누구 머리 하나 날리고 싶지? 와, 진짜 날리고 싶다.
가지가 있네.
와, 씨발 샷건 들걸. 너 보고 싶어서 왔어.
죽여놔.
어, 너 펀치기계 있네?
리타야, 나 너 보고 싶어서 온 거야. 나 너 보고 싶어서 왔다고.
하하, 와!
우와, 얼마나 빠른 거야.
뭐야, 점프.
민간 탈출이네.
때려지나? 다 마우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아무리 봐도 말이 안 되는데, 방금. 오케이. 여기가 맞아, 근데? 길을 모르겠는데?
몰라요.
너네 나 보이니?
형, 이상한 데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뒤로 와야 되는 거 아님?
어, 그러네. 뒤로 가야 될 듯?
지금
응, 뒤로 가야 될 듯? 이지. 아싸, 포탈이다.
또 왔다.
나 게임 스트리머 관둬야 되나, 씨.
일단 좀 꼴밖에 이거 해놓고.
맞아. <laughs>
띠디 띠리디 띠리디리디 띠디 띠리디 띠리디리디.
겁나 귀여워. 만세하고 나가는 것 같아.
아, 가지!
개 패고 싶네. <laughs>
뭐라고요, 형?
야, 똘복이한테
아니, 너 말고, 너 말고.
야, 너 패고 싶다는데?
넌 패고 싶은 게 아니라 죽이고 싶어.
그 혹시 여기 똘복형 말고 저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있나요, 혹시?
아니, 없어.
아, 없지.
아니, 난 너
나 너 너무 좋아.
너 죽이고 싶대.
진짜 마음에 쏙 들어. 뭔 소리야. 그래서 그랬어.
45개. 45개. 김똘복 말 없죠? 김똘복 말 없죠?
똘복형 개빡쳤는데.
근데 쟤
아, 안 빡쳐. 아, 게임이잖아.
삐지면 말 안 한다?
아, 맞지, 맞지.
아니지. 누가 삐져.
저번에서도 10분 동안 말 안 했다?
떼야 지금. 뭐래? 그거 방송 컨셉.
아, 이건 또 뭐야?
이악 물고 지금 아니라죠?
방송 컨셉.
말더듬죠?
앞으로 늪지대와 합방하지 않겠습니다.
아니야. 합방해줘. 합방해줘, 해줘.
아니, 대체 난 내 시체를 몇 번을 봐야 되는 거야.
아, 이게 남의 템도 보이는구나. 어? 잘 가?
왜?
아, 내 거야?
아,
어, 뭐야?
진짜 게임 너무 재밌는 거 찾아. 고마워, 리타야. <laughs> 너무 행복해.
개 어려운데?
아니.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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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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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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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아, 누가 또 고추 찔러.
으아! 아, 쌍놈아!
딸피, 딸피 막타 치러. 막타! What the fuck?
아따, 빡.
What the fuck? What the fuck? What the fuck?
너! 아!
나 너무 행복해, 씨발. 1등이야. 아, 나 1등인가?
아, 아까워.
나이스! 드디어!
선물 상자네요.
까봐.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
<laughs> 네.
놀라지 마, 진짜. <laughs> 아, 진짜. 세노!
세,
놀라지 마. 놀라지 마. 진짜 깜짝 놀라지 마. 진짜 깜짝 놀란다, 진짜. 네, 너?
세노. <laughs>
마법의 주문이네. 아, 개웃기네, 진짜. 아. 뭘 봐, 맵을.
핑맨아, 너 어딨어?
뭐하냐, 너?
핑맨 조져야 돼, 핑맨 조져야 돼.
아, 근데 저 새끼 선인장이라서.
야, 저거 까놔. 까놓으면은 그래도 누군가 죽여주겠지. 맞지 않아? 어?
응?
어? 뭐?
1등 이 새끼 싸가지 없는 새끼.
막턴이라니까?
야, 이거 박리타 이기겠는데? 나는 우승할 수가 없다, 이거.
아니, 선인장 두 마리 나란히 서 있는 거 꼴 봤네.
못 올라가.
아니야, 아래로 내려가야 되잖아. 선인장 아래에 있는데.
어, 끝났어. 어차피 끝났네, 끝났어.
변경하시면 됩니다. 입힌 데미지 최다.
오!
핑맨!
많이 죽였죠?
오!
얻는 열쇠 최다!
너구리!
너블!
오!
편하네. 미니게임 승리 최다! 뚫! 핑맨!
<laughs> 아, 이관왕이요.
아, 영광의 다음 주자는 없고요. 최종 승자.
아.
나야, 이 새끼들아!
아, 축하하고요.
상을 많이 탔기 때문이지. 이야.
축하해요.
이지지지. 뭘 봐, 뭘 봐, 이 새끼야.
따뜻해.
야, 눈 안 깔아?
야, 원숭이, 원숭이다, 원숭이,
아.
뭘 씨발로.
원숭이, 원숭이.
야, 아유, 이 새끼야.
오소이! 오소.
직원?
뭘 봐? 아.
너
애들아 잘 안 보여. 이쪽 앞에서 싸워주라.
너는 뭘 야려? <laughs>
재밌겠다. 뭘 봐 이 새끼야. 어디서 뒤질라고 눈을 마주쳐 나랑.
뭘 봐, 이 새끼야. 앙.
재밌었다.
어, 재밌다, 이거.